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모두 난민이라고 합니다. 모두 난민입니다. 모두. 모두. 중간중간 지금 제가 가고 있는 도로는 방글라데시 제일 호 국도입니다. 지난달 이십오일 이후에 지금까지 삼 주 동안 사십만 명이 넘어왔는데요. 그 난민들이 사는데, 사는 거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살고 있는 데입니다. 이 정도면 난민촌이 아니라 난민, 난민 도시? 엄청나게 큽니다.
We feel deeply for the suffering of all the people who have been caught up, caught up.
일 번 국도 양쪽, 양쪽이 모두 빼곡합니다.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
কক্সবাজার তো টেংহেলে মারিব এখন।